찬반 이야기까지 한번 나누겠습니다. 오늘 모실 분 두 분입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은 이재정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유한국당은 박성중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두 분 전화상이지만 인사 좀 나누시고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예, 상임위에서 늘 뵙지만 또 전화로 뵈니까 새삼스럽네요.
예, 오늘은 목소리가 더 좋으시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인사 말씀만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냥. 박성중 의원께 먼저 발언 기회 드릴게요. 지금 국정원 적폐청산 수사 관련해서 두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오늘 정우택 원내대표는 도대체 몇 명을 죽이고 몇십 명이 구속돼야 이 수사가 끝날 것이냐 이런 말까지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우선 저희들 원칙적으로는요, 국정원 개혁에 대해서 찬성합니다.
네. 예.
반드시 해야 된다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문제가 있거나 위법사항이 드러나면 처벌해야 된다는 것도 저희들이 확고합니다.
네.
다만 방법은 조용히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런데 국정원 현재 적폐 청산은 문제가 있다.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요?
우선 첫 번째는 정치가 개입을 하고 있다.
음흠.
그동안 그 여당들이, 여당이 야당일 때는 국정원이 정치 개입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했는데 정치 보복 차원에서 이렇게 정치가 개입을 하고 있다는 게 첫 번째 문제고요.
예. 예.
두 번째, 적폐라는 게 뭡니까? 그동안 쌓이고 쌓인 폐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박근혜 이명박만 적폐가 있겠느냐?
아하.
노무현 디제이까지 다 적, 적폐가 있지 않겠느냐?
예.
그런 관점에서 공평하게 한다면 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여야가 공동조사한다든지 뭐 아니면 한두 명 들어가서 다른 전문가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대한민국 국익이라는 경쟁력 차원에서 정말 앞으로 이런 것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차원이 저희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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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로 미국의 에프비아이라든지 또 씨아이에이, 또 국가안보국인 디엔아이 이런 거는 정권 교체가 되더라도 이렇게 조사하거나 막 난리치고 이러지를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관점에서 이제 총괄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알겠습니다. 그 정도 끊고 이재정 의원님 반론해 주신다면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 예, 그럼 마저 하세요. 예.
이번 그 변창훈 검사 관련해서 몇 가지를 좀, 어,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다.
예, 예, 예.
이번 수사 관련해서. 우선 그 변창훈 검사나 정 변호사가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예.
우선 그 수사 자체에서 오전 일곱 시에서 자녀가 보는 앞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막 이런 어떤 이천십삼 년 사 년 전에 국정원의 그 어떤 국정원 댓글 수사 방해로 관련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이 방법 자체도 문제가 있고 그렇습니다.
과잉 수사였다?
두 번째는 이 그 변창훈 검사가 정모 변호 앞에 돌아가신 그 정모 변호사한테 뭐 죄 없으니까 괜찮다 위로한 이런 내용을 가지고 구속영장 청구 사유로 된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도 봤는데요.
예. 예. 예.
이런 어떤 수사의 어떤 기법 이런 게 또 문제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사실 이천십삼 년 검찰 수사했을 때 피해자, 거의 피해자 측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수사는 피해자가 가해자를 수사하는 하나의 복수, 보복 이런 어떤 개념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수사 절차상 하자가 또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보복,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이재정 의원 말씀해 보세요.
예, 우선 어, 변검사의 죽음은 안타까운 일이고 함께 애도합니다. 다만 그 죽음에 공안검사들 그리고 또 일부 여론 어, 네, 일부가 어, 격앙하는 방식으로 결국 수사를 흔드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에 대해서는 심각한 우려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예.
특히 검찰에서 그러한 어, 의견들이 나오는 것은요, 심각한 자기 부정행위죠. 십 년간 검찰 조사 받던 중에 자살한 사람이 백 명이 넘습니다.
예.
당시마다 어, 유족들은 검찰 탓했는데 검찰은 뭐 강화수사 없었다 또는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은 게 통상적이었거든요.
예.
지금 박성중 의원님 말씀하신 수사기법에 대한 문제나 검찰 전반에 대한 문제는 당에 지금 이 검사 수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확인해 볼 일이지만 어, 검찰 전반에 대해서 되짚어보자는 측면에 조금 객관적인 입장을 견지하신다면 저도 이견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예.
다만 전체적인 어떤 국정원 수사를 오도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는 염려가 있고요.
예.
무슨 일이 있더라도 검사가 어, 수사 중인 사건의 증거를 조작하고 수사를 방해하는 일에 직접 관여한 일은 어떤 식으로도 변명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박성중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정치 개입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이다라고 하셨는데, 예, 예, 예.
네. 정치 보복성이다 이거죠. 예.
정치가 개입되고 있다. 국정원의 일련의 적폐청산 과정에서 정치가 개입되고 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것은 이제 모호하게 말씀하셨지만 정치가 개입해서 음, 여론을 호도한다는 거, 다시 얘기해서 없는 증거를 조작한다든지 없는 사실을 사실이라고 어, 번복시킨다든지 그런 방식이라면 모르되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일어나고 있는 적폐청산의 모든 것들은 국민의 요구에 의한 정치적 행위입니다.
네.
하지만 처벌과 어, 책임을 묻는 것은 법적으로 엄밀히 따지는 일입니다.
예.
그 과정에서 원칙을 후퇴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요거는 꼭 좀 짚어드리고 싶은데요.
예.
윤석열 검사를 얘기를 하시면서 피해자가 가해자의 사적 보복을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복수성 수사다. 예.
사적 보복. 그러니까 그것은 윤 검사로서는 굉장히 어, 치욕스러운 일입니다.
음흠.
그분이 배제당한 것은 공적 영역에서 배제당했습니다. 사적 영역에서 일반 범죄에 의해서 본인이 피해를 입은 게 아닙니다. 공적 보건으로 본인이 해야 할 일을 그 사명감에 맞춰 계속 연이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예.
그것을 일반적이고 형식적인 논리로 어, 누구 편 누구 편 나누어서 각각의 입장이 있지 않겠냐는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은 지금 국정원에 의해서 개입된 이 사건 전반에 대해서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네. 예.
무엇보다 어, 박근혜 이명박 정권만 있겠느냐 적폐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공동조사위원회를 만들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박근혜 이명박 정권이 어, 문재인 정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적폐청산위원회가 가동을 하게 된 게 아닙니다.
수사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다 수사해보자 하는 말은 수사권이 발동할 수가 없어요.
예.
범죄 증거가 드러났고 충분히 개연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수사권이 발동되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엠비와 박근혜 정부 당시에 이런 적폐들에 대해서는 이미 드러난 정보가, 증거가 형사적 단계를 넘어선 정도입니다.
예. 음흠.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한 것인데 그야말로 고, 교통법규 위반한 분이 나만 위반했겠느냐, 씨씨티비 다 까서 우리 동네 사람 다 보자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해야 공평하다는 것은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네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예. 그 이재정 의원께 한 번 더 발언 기회를 드리면서 방금 엠비 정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김관진 전 장관이 이명박 대통령 지시로 댓글 지시를 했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명박
제가 네네 네네 아니 우리 네네
예.
전 대통령도 수사 대상이 되느냐 하는 게 논란인데 이재정 의원부터 먼저 말해보세요. 그 대목에 대해서.
예. 어, 당초에 적폐청산이 저희 당, 어, 가동할 때부터 이명박이 수사 대상이 되느냐 아니냐에 대한 질문을 언론이나 아니면 상대당으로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수사 대상 여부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 아닙니다.
음흠.
혐의가 드러나면 누가 되었던 수사를 하는 것입니다.
예.
성역이 없다는 얘기는 원칙적인 얘기죠.
예.
그것은 우리가 정치권이 합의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예.
어, 대통령이 군 사이버 사령부 요원 대포 증언할 때 우리 사람 뽑아라라고 얘기한 정도라면은 결국 직접 지시로 확인될 수 있고 이거는 수사 대상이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을 면제시켜줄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엔 누구도 없습니다.
예.
이것은 예, 문재인
박성중 의원 어떻게 보세요? 이 대목.
네
대통령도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네.
만약 면제시켜준다면요.
우리 이재 우리 이재정 형님 저도 이야기 좀 합시다.
네.
네.
예.
그 우리 이재정 의원이 앞, 앞에 그 국패, 그 국정원 적폐청산 관련해서 말씀하신 것 중에 한두 가지 말씀드리고 이 관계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예.
검사들이 이렇게 목숨을 끊는다는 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음흠.
그런 관점에서 지금까지 앞에 정권에서 했을 때 검사가 이렇게 목숨 거는 적이 있습니까? 그런 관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두 번째는 적폐는 우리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경쟁력, 대한민국의 어떤 굉장히 어떤 국익의 차원에서 같이 한번 논해서 해보자는 그런 차원이지 정말 혼자서 조사해가지고 혼자서 발표하고 혼자 여론 몰이를 하고 이건 안 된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세 번째 국민의 요구를 하는데 국민의 어느 요구 여론조사 조금 최근에 나오는 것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은 곤란하다 말씀을 우선 드리면서
음흠. 예, 예. 네.
김관진 관련해서 그 엠비 대통령의 검찰 수사 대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우선 안민석 의원이 최근 오늘인가 뭐 엠비가 무상급식을 먹을 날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하, 예.
안민석 의원이 문 대통령의 뭐 상황도 아니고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이런 방식은 이거는 대단히 건방지고 어떤 여당의 어떤 그 상당히 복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원칙적으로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문제가 있다면 그 위법과 증거가 물증이 있다면 그건 뭐 처벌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나 수사 중간 단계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공개하면서 여론 재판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 이명박 대통령이 강조한 사항이 그 사이버 국정, 사이버사 그 군무원을 채용하면서 우리 사람을 철저하게 가려 뽑아야 한다 이런 말씀이 있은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네. 예, 예.
그 뭐 내, 내는 저는 뭐 듣지는 못했지만은
예.
그 관련해서 본다면은 그러면 우리 사람 그 사이버사에 종북 좌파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하하, 예.
신정부 성향의 국가관이 투철한 인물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뭐 일부 저, 저 신문이나 이런 데서 또 여당에서 주장하기 호남을 배제했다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김관진 장관도 전주 사람이 호남 사람입니다. 호남 사람한테 호남을 배제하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당시 김장수 뭐 장관도 광주 사람이었고요.
예. 알겠어요.
예.
박성중 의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도된 정도 가지고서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아직 수사 대상이 될 만한 그런 그 증거나 이런 게 나오지 않았다?
감이 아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예.
사이버사의 그 사이버사의 주요 뭐 현황이라든지 이런 사항을 청와대에 보고했다 해서 그것이 대통령의 직접 수사 대상에 연결된다. 이거는 곤란하다.
예.
최근에 언론을 보면은 여, 여당이 한 건 두 건 흘리면서 이명박 수사 초읽기라든지 뭐 소환 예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그 어떤 언론의 어떤 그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여론 재판이다?
지금 이것만으로는 절대 그런 상황이 못 된다.
어. 알겠습니다.
좀 더
자,
예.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저 잠깐만요.
예, 저도, 저도
두 분,
물증과 구체적인 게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잠깐만요.
드리고
같은데요.
아니요.
싶습니다.
예.
저 두 분 잠깐만요. 시간이 좀 제한돼 있기 때문에 하나 더 다뤄야 돼서 지금 양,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예, 그럼 제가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그 양쪽, 양, 양쪽 입장은 다 들었으니까
도중에 끊어주셔도 상관없는데요. 예.
네네.
그 홍종학 장관 후보자 문제로 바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박성중 의원이 먼저 발언해 보세요.
네. 홍종학 후보자는 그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 대표적인 후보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당연히 사퇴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드리고 싶고요.
네.
우선 첫 번째는 십구 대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하면서 남의 부의 대물림은 그렇게 비판하면서 본인과 자녀의 대물림은 엄청나게 이렇게 격세정이라든지 편법정이라든지 쪼갱이 정이라든지 이런 거 엄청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국제중 특목고 중고 폐지 뭐 이런 걸 엄청 주장하면서 다른 국제중학교 보내는 이런 문제, 또 중소기업 상공인 눈물을 닦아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자기는 임차인 갑질 계약서를 하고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경제학과 교수나 뭐 시민단체 역할을 했지만은 전문성이라든지 어떤 벤처의 현장 경험이라든지 중소기업 이런 철학도 거의 없는 이런 사람이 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예. 음흠. 예. 음. 예.
결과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사선, 사 년 동안 현역 의원을 하면서 사십 명의 보좌진을 교체했다는 것은 인, 인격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예, 예.
마지막으로 재수 삼수해서 서울대 가라. 명문대 나오지 않는 사람은 소양이 없다. 이런 말을 한 사람이 과연 장관감이 되겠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섯 가지나 지적해 주셨는데 이재정 의원 말씀해 보세요.
예. 예, 뭐 제일 간단한 얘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 책 제목만 봐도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반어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더 이상 그 문제를 문제 삼지 않습니다.
사교육 열풍 명문대 선호를 선호를 방어적, 반어적으로 비판을 한 거고요. 바로 연이은 이천일 년에도 뭐 나라 망치는 교육, 뭐 양빈과 재벌과 서울대, 독점 서울대 나라 망친다 등의 그런 저서들이 많습니다.
예, 예.
그것들 가지고 오도하시는 거 옳지 않고요.
네.
그리고 지금 저는 무엇보다도 어, 지금 자유한국당과 의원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네.
어, 부의 대물림에 대해서 비판했는데 본인은 왜 이러냐라고 하는데 일단 그것에 대한 반박은 저, 제가 시간만 충분하다면 충분히 하겠습니다.
아, 저도 할 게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부의 대물림을 방지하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상속세, 증여세, 증세 동의하십니까? 법인세, 증세 동의하십니까? 자, 국제중 뭐 폐지를, 특목고 폐지를 얘기, 이야기해놓고 본인은 그랬다라고 하시는데 그러면은 특목고 폐지 동의하십니까? 어, 여러 가지 입장들에 있어서, 어, 자유한국당만큼은 이 문제를 가지고 윤리적 문제로 끌고 가는 이런 논리를 구성하는 것이 조금, 어, 우스워 보이기까지 하는 그런 국면입니다.
음흠. 예.
자, 원칙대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인사검증 오 대 기준 얘기 매번 저희가 장관 후보자나 기타 국회에 검증받아야 될 후보자를 지명할 때마다 말씀하셨는데요. 그거 왜 말씀 안 하세요? 홍종학 후보자는 인사검증 오 대 기준인 병역 면탈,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세금 탈루, 노무 표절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어, 임차인에 대한 갑질 얘기하셨는데요.
예.
언론에 얘기되는 어, 그분 같은 경우도요. 무려 한 이십오 년 가까이 임차인으로 계셨던 분입니다. 사실상 어, 임대 수익을 크게 올리지도 않은 채로, 다시 말해 차임을 올리지도 않은 채로 오래간 계약을 나눈 가족 같은 지인들입니다.
네.
그리고 당초에 건물이 너무 노후, 노후되었기 때문에 구십오 년 준공한 건물이 어, 사실상 결국은 이제 철거할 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충분히 양해를 구하고 이사 비용까지도
예. 예, 예.
참 대변 잘하시네.
준 아주
<laughs>
간단히 하시죠.
건전한 건전한 <laughs> 임대인이었습니다. 굳이 이런 지역적인 문제를 끌고 가시니까 말씀을 드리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제가 한마,
건데요. 그거는 청문
저,
제가 한마디만.
과정에서 예, 청문 과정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릴 테고요.
잠깐만요. 네.
저는 무엇보다도 어, 기본적으로 홍종학 후보자는 어, 문재인 정부가 이야기하는 혁신성장과 창조 생태계 조성에 정치적 경험도 있고 이론도 있고.